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신풍제약, 많은 분들의 가슴을 졸이게 하고 또 많은 분들에게 또 막대한 손실을 안겨주기도 했던 우리 종목이기도 한데요. 사실 이 종목은 누군가가 크게 핸들링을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진짜 저는 사실 이 세력이란 말을 잘 안 쓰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정말로 그 세력이란 존재가 있었던 것 같다, 이런 좀 모습을 어, 몇 번 좀 봤습니다. 근데 최근에 어, 글쎄요, 지금 상황을 보면 앞전의 어떤 시세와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가기는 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추가적인 신고가 랠리를 이어갈 확률도 크지만 반대로 또 앞전처럼 급락을 보일 확률도 더 높아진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대응 방법을 좀 같이 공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풍제약의 일봉 차트입니다. 자, 어, 이때 당시에 엄청난 급등을 보이고 나서 무섭게 빼버렸잖아요. 그쵸? 그건 어렵게 정말 힘들게 쌓아온 공든탑을 삼 일 만에 절반이나 깎아 먹어버렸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우리가 분봉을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 진짜로 이 종가 언저리만 이렇게 매도를 좀 던지는 이런 모습들이, 이게 동시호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분명히 어떤 세력이 분명히 있다라고 저는 좀 판단을 하고 싶었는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다시금 반등을 좀 강하게 보여주고 또 좋은 재료까지 떴잖아요. 어, 그렇게 좀 기다리고 기다리던 재료, 재료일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 많은 신풍제약 투자자분들께서 기다리던 내용 중에 하나일 텐데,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나와준 거예요. 그렇죠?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나와준 겁니다. 이 정도면은. 그래서 어, 기다리신 분들한테는 좀 많이 힘든 시간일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생각보다는 그래도 빠르게 기다리던 이슈가 나와줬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텐데, 자, 어쨌든 보시는 것과 같이 우리 피라맥스가, 신풍제약의 피라맥스가 코로나 치료제 후보 물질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규모 임상 이상 허가 소식에 강세다 해가지고 또 좋은 이슈가 나와줬고 많은 분들을 또 미소 짓게 했습니다. 자, 보시면 신풍제약은 최근 코로나십구 감염증에, 거, 감염증에 걸린 아프리카 환자 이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피라맥스와 네 가지 약물을 비교하기 위한 임상 이상에 착수했다. 그래서 이번 임상은 코로나 감염증에 걸린 환자에게 어, 네 개 치료제와 피라맥스의 안전성 및 효능을 비교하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피라맥스가 네 개 치료제보다 효과가 안전, 효과와 안전성이 우월할지 파악하기 위한 어, 실험인 셈이다. 이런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동 개발한 어, 비영리 단체 스위스 뭐 뭐죠? 엔엠브이인가요? 글씨가 좀 작아서 안 보이네요. 자, 아무튼 공동으로 진행한다. M이네요. M. 그렇죠? 자, 그리고 일 차 결과는 투약 후 칠 일째에 바이러스 제거 여부 등 약물들 효능을 평가를 진행된다. 이 차 결과는 바이러스 배출, 안전성 평가, 질병 중증도, 이십팔 일 후에 입원 또는 사망의 누적 발생률을 판단한다. 그래서 올해 십이월 일 차 지표 결과를 도출하겠다는 방법이다. 그래서 다음 모멘텀이 그러면 일단은 조금 만약에 정말 성공적인 결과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십이월이 되겠죠. 그래서 신풍제약을 갖고 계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십이월을 좀 기억을 하시고 전후로 해가지고 우리가 또, 또 한 번의 시세를 기대를 볼 수가 있겠죠. 물론 뭐 아니면 도입니다. 무조건 뭐는 아니에요. 자, 일단은 주의를 해야 될 점은 똑같아요. 어, 항상 문제가 되는 건 그냥 많이 올라와서 많이 올라와서요. 이 차트를 거꾸로 뒤집어 놓고 보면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이만큼 빠졌다라고 생각하면 사드리고 싶죠. 반대로 이만큼 올랐으면 팔고 싶은 게 당연한 겁니다. 그렇죠? 근데 자, 우리 지수를 한번 볼까요? 지수. 지금 거꾸로 돌리기 어려우니까. 자, 지수 보세요. 어때요? 이만큼 빠졌을 때 어때요? 여유 있는 사람, 지금 현금 있는 사람은 어때요? 사겠다라는 생각을 하겠죠. 그렇죠? 오히려 반대로 지금 싸졌으니까 사겠죠. 올랐을 때는 어때요? 반대로 비싸니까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게 물론 타이밍적인 부분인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건데 전반적인 분위기나 흐름을 타이밍을 잘 한 번만 톱니바퀴에 맞춰, 맞춰가지고 한 번만 딱 이렇게 이빨을 맞게 껴놓으면 그 뒤는 굉장히 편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올라갈 때 쫓아 샀다가 빠질 때 아이고 하면서 매도하고 이런 부분이 생기다 보니까 그게 계속 그렇게 반복이 되는데, 그럼 한 템포만 쉬면 돼요. 한 템포만 쉬어서 여기서 손실이 났죠. 그럼 여기서 이제 복구를 하신 거겠죠. 물려있으면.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복구가 되고 본전을 찾았으니 망정인데, 그러고 나서 어때요? 만약에 다시 샀어요. 다시 샀어. 그럼 이제 빠졌잖아요, 또. 그쵸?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되니까 만약에 여기서 흘러내릴 때 미리 잘라냈으면 어때요? 다시 저가 매수를 했겠죠. 탄력적으로 올라오니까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차익 시세를 우리 익절을 하고, 그쵸? 그러고 나서 또 눌렸을 때 사고, 이걸 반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이 당시에 그렇게 다 해왔어요. 이런 라인에서. 그쵸? 이런 라인에서 그렇게 해왔고, 여기서도 최대한 많이 팔긴 팔았는데 이 뭐 내일 당장 이만큼 빠질 거야 대해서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건 내일 얼마큼 빠질지에 대해서는 누가 알아요. 저, 정확하게. 그렇죠? 그렇게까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저도 사람인지라 일부 종목들 물려있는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둘씩 계속 올라와서 우리는 또 수익으로 돌리고 뭐 그렇게까지 하고 있는데, 그런 종목들은 결과적으로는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올라오는 거죠. 물렸을 때 아예 못 올라올 종목들은 사실상 어, 추천하는 것 자체가 좀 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제가 뭐 여러 가지 저만의 이제 리딩을 할 때, 만약에 제가 개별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 저 같은 경우도 신풍제약 같은 거 막 추천을 할 수는 있어요. 어, 단타로도 접근하고 계속 추천을 할 수 있겠지만, 사실상 리딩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이런 거, 이런 종, 물론 신풍제약이 나쁜 종목이라는 건 아닙니다. 정말 미래 가치를 훌륭하게 평가받고 또 우리 엠에스시아이 편입도 돼가지고 또 글로벌적으로도 주목을 받는 기업이기도 하고 수급적인 부분도 좋고 전부 다 좋아요. 근데 굉장히 전투적이고 공격적인데 모든 회원님들이 좀 이렇게 뭐랄까요, 평준화된 그런 시세로서 같이 수익을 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있기에는 리딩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유튜브 영상을 꾸준하게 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뭐랄까요, 이런 종목들은 개별 매매하실 수 있게끔 뭐 이렇게 사인을 좀 드리기도 하는 거고, 단타를 치더라도 조금 그래도 최대한 안정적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제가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 종목들이 있기는 한데, 일단은 좀 전투적이다 하면은 그나마라도 빠른 게 제이씨엔 시스템 같은 이런 종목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사실 오늘 제가 직접적으로 추천을 좀, 추천을 좀 했던 종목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뭐 코리아센터 같은 경우에는 짧게밖에 먹고 나올 수가 없었어요. 등락폭이 좀 작았기 때문에. 제이씨엔 시스템 오늘 아, 저, 지금은 최근 참고로 계속 그날 샀다 그날 팔았다 하고 있어요. 지금은 트레이딩 시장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이씨엔 시스템 뭐 육 퍼센트대 십 퍼센트대 이런 식으로 뭐 작게 이 퍼센트, 그렇죠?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기고, 여기도 보시면 제이씨엔 시스템 뭐 십이 퍼센트, 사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하시죠? 분할 매도로 이렇게 딱딱딱 수익을 챙겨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하여튼 매매를 칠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하루 들어가서 이렇게 먹고 나온 수익률인데, 어쨌든 뭐, 뭐 운이 좀 따라주기도 해야죠. 뭐 우리가 기술 분석을 함에 있어서 뭐 좋은 내용들은 있지만 운이 좀 따라줘야 되는 부분들도 있는 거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자, 오일선에 터치를 할 때가 아주 인상적인 겁니다. 오일선 터치할 때. 자, 이 캔들 어때요? 거래가 강하게 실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힘이 유입이 됐잖아요. 근데 나간 힘을 보세요. 나간 힘과 현재 포지션을 보세요. 억울하게 빠지고 있다고요. 보통은 위에서 놀더라도 오일선을 이틀 삼 일 기다려서 오일선을 만나야 되는데 내려와서 마중을 와버렸네. 그럼 이런 종목 한번 접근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좋은 시세가 나타났다라는 거. 신풍제약도 사실 우리가 충분히 또 이것저것 뭐 여러 방법으로도 접근을 해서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건데, 어, 일단은 지금은 매도자의, 그러니까 보유자의 영역이다 라고 철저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신규 진입은, 어, 지금 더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이건 어지간하면 제가 신규 진입 하셔가지고 손절 짧게 하고 대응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 이 종목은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긍정적으로 보고 싶은 건 뭐냐면, 자, 주봉을 보시면요. 자, 이때 당시에 일 차 파동 당시에 이 상승을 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매도가 굉장히 딱 봐도 강하게 보이죠. 근데 똑같은 단가, 지금 현재 비슷한 단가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양봉을 꽉꽉꽉 채워서 올라와 주고 있어요. 그렇죠? 이런 거는 앞전에 이런 시세와 지금의 시세는 의미가 전혀 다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힘이 굉장히 강해요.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가 신풍제약의 추가적인 신고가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준비를 해줘야 되는 건 무엇이냐? 앞전 최고점을 정말 꽉 찬 장대 양봉으로 시원하게 돌파를 좀 해주면 추가적인 시세가 또 한 번 열리게 됩니다. 어, 또 열릴 수 있어요. 물론 지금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힘들죠. 힘든 건 사실이에요. 여기서부터 더 계속 신고가를 행진해서 나간다라는 것 자체가 모든 종목들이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심리적으로, 그리고 워낙 핫한 종목, 수급이 빵빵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런 입장이다라고 했을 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봐요. 근데 굉장히 공격적이기 때문에 보유자들만 호의, 어, 앞고점을 또 돌파를 했을 때는 좀 매, 일부라도 매도를 좀 하는 전략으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또 빠지면 다시 한번 담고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게 굉장히 효율적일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보유자는요, 수익을 조금씩이라도 계속해서 챙겨나갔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신풍제약은 어쨌든 뭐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피라맥스라는 우리 지금 일단은 단기적으로 뭐 여러 파이프라인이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코로나 치료제 쪽으로 굉장히 기대감이 큰 종목들 지금 많잖아요. 진원생명과학이나 뭐 제넥신, 셀트리온 등등 치료제 백신 쪽으로 굉장히 관심이 큰데 어쨌든 그런 종목들, 셀트리온 물론 제외하고 대부분 이렇게 기대감만 가지고 매매하는 종목들이 많다라는 거죠. 근데 일단은 뭐 우리 지금 이런 제약 쪽이나 이런 종목 쪽은 아니지만 우리 에이치디씨라는 종목을 제가 기존에도 어 우리 구천 원대부터 매수를 해가지고 한번 수익을 봤다가 어 지금 다시 또 빠져버리는 바람에 중간에 매도를 다 했는데 다시 좀 접근을 해보려고 하다가 좀 놓쳤습니다. 제가 뒤늦게 봤어요. 근데 이 종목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지금 신풍제약처럼 위험하다라고 생각이 드시죠? 근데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바닥권입니다. 이제서야 고개를 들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주봉도 그렇죠? 당연한 거죠. 이 종목은 이제 삼십오 개 정도의 종속회사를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 자 실적을 한번 보세요. 이 분기 실적을 보세요. 연결로 당연히 연결로 봐야 되죠. 그죠? 어, 이제 자회사들에 대한 어 이제 자회사들이 돈을 벌어다 주는 게 크니까 매출도 분기 평균 매출이 삼천억에서 사천억 원대인데 일조 이천억 원이에요. 일조 이천억 원. 그 다음에 삼 분기는 더 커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어요. 물론 영업이익은 좀 감소를 하, 하지만 그래서 영업이익도 천칠백억입니다. 지금 어, 전분기 대비해서 몇 퍼센트입니까? 그렇죠? 굉장합니다. 굉장히 실적적인 부분의 퍼포먼스가 큰데 뭐 또 다른 외부적인 이슈들도 또 있어요. 에이치디씨 쪽으로 해서 이슈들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기업 자체의 그런 본질, 우리 실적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지금 단기적인 실적 퍼포먼스라 하더라도 그래도 주가는 지금 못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종목도 지금 고점 돌파를 하고 있는 종목인데, 자, 이런 저항대 고점 돌파기 때문에 만 천오백 원에서 만 천 원 부근 이런 라인에서 우리가 조금 공격적인 거를 어, 좋아하시는 분들, 공격적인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요걸 한번 관심 가, 가져보셔도 좋겠다. 정배열로 이제 막 진입을 했잖아요. 그렇죠? 오일선에 가깝게 매매하는 건 굉장히 좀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딱 세 구간을 좀 나누고 싶어요. 만 천오백 원 앞전 고점 부근의 저항대, 그 다음에 오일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여기 보시면 그 다음이 만 천 원 정도, 만 천 원 정도, 만 칠백 원 정도, 어, 이렇게 해서 세 개 구간 이렇게 포인트를 놓고서 매매해 보시는 전략도 좋겠다. 그래서 비중은 크게 가지 마시고 굉장히 공격적인데 한번 또 지붕 뚫고 하이킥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쭉 한번 끌고 가보시는 전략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좀 바라보셔도 도움이 되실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런 종목을 뭐 못 봐서 못 사는 것보다도 지금 사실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는 조금 보수적인 관점을 지속해서 제가 유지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점심시간에 매매하지 마라. 확률 좋지 않은 시간에 매매하지 마라. 사지 마라, 사지 마라. 계속 말씀을 드려요. 근데 이제 또 많이 답답해 하시기도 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장 막판에 조금 수급이 유입이 됐잖아요. 그래서 뭐 일부 또 추천한 종목이 있는데 지금 사자마자 벌써 삼 퍼센트, 이 퍼센트대 접어들어가지고 아직 가지고 오버나이트를 했습니다. 아, 제가 한 종목 더 추천을 드릴게요. 자, 어제도 말씀을 드렸어요. 공격적인 투자자 말고 공격적인 투자자분들은 에스케이가스를 노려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외국인이 엄청나게 대량 매집한 거, 보수적인 관점을 고영을 매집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이 찬스죠. 오일선 가깝게 매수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이 찬스예요. 자, 오, 오늘도 보시면요. 이 맥쿼리가 어제부터 엄청나게 사들이는 거예요. 어제부터. 어제도 엄청 사들였는데 오늘도 장중에 계속 사요. 오늘도. 근데 어때요? 어제보다 시세가 크게 안 나왔죠. 이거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지금 지난번에 신성통상, 그쵸? 신성통상 외국인 계속 매집하고 제이피모건 사들이고, 그때 이제 노무라나 씨에스증권까지 같이 막판에 들어오더니 그러고 나서 세 시간 뒤에 갑자기 이십 퍼센트 이상 폭등을 했어요. 어, 이 수급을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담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외국인이 이렇게 담는 건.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어, 씨아이엠비는 싱가포르 쪽이에요. 싱가포르 쪽에 이제 외국계 기관인데 이쪽에서도 오늘 많이 샀어요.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뭐 한 오일선 정도까지만, 그러니까 매수를 하시되 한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오일선 정도까지만 좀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시면 지금 단기적인 바닥권에서 턴을 해주고 있고 추세를 바꿔주려고 하는 시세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것도 좋은 시세 한번 나올 것 같아요. 어, 요렇게 한번 살펴, 살펴보셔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제약주는 제가 경동제약, 대원제약 추천드렸고 대원제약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고 있는데 어, 이렇게 뭐 같이 또 살펴보셔도 되겠지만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 수급적인 부분 조금은 밑바닥에서 올라, 올라오려고 하는 종목, 그거는 고영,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매를 좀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에이치디씨, 난 제약주가 좋아, 대원제약, 경동제약, 그나마 좀 보수적인 거는 대원제약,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끔 대응하시고 전 종목 모두 다 손절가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잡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필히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고, 우리 회원님들도 이렇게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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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서 그날 파는 전략으로 짧게 짧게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반드시 좀, 어, 주의를 좀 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분할로서 매도하는 거 이렇게 좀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지금은 지금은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좀 짧게 짧게 챙기고 이렇게 크게 간다 할 때는 분할로서 계속 챙기고 챙기고 챙기고, 아시겠죠? 한번 쏴놓고 또 그대로 다 빼는 경우도 많아요. 오늘 영진약품인가요? 오늘 상한가 찍고도 벌써 반이나 반납했잖아요. 이런 상황이 계속 발생이 되니까 수익을 계속 구간별로 나눠서 챙길 건 챙겨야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렇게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료방이나 무료 체험 이런 거를 운영을 하고 있지 않아요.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좀 괜찮다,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이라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장중에 제가 실시간으로 또 종목을 추천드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 알림 설정을 해두셔야 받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알림 설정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고요.
가격만 좀 알아보고 싶은데, V.I.P 가입 관련돼서 가격만 좀 알아보고 싶은데 연락하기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대놓고 가격을 다 그대로 오픈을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뭐 십억 가지고 하시는 분들하고 일억 가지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하시는 분들한테 다 투자, 이 가입 비용을 다르게 받지는 않거든요. 다 똑같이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투명하게 제가 자신 있게 오픈을 하는 거예요. 저희는 굉장히 양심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접근을 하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어쨌든 뭐 또 가입 관련해서 의사가 있거나 추가적으로 관련된 뭐 지-, 어, 궁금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입 관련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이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빠르게 답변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좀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